말씀을 몇 분한테 드리기는 했는데 제가 사실은 거의 사실상은 내일? 저는 방송을 밤에 하니까 화요일에서 수요일날 넘어가는 밤부터는, 그러니까 새벽부터는 제가 휴방을 좀 해요. 이유는 저는 전업 스트리머가 아직 아니어가지고 일을 좀 다니고 있는 것도 있는데 일이 막 미친 듯이 몰아 터졌단 말이죠. 그래서 너무너무 맨날 맨날 방송하고 싶고 잠도 줄여가면서 하고 그러는데 막 실력 느는 것도 좋고 새로운 분들 만나는 것도 너무 좋단 말이야. 그래도 일은 해야 <laughs> 전기값을 벌고 이래저래 하기 때문에 휴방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솔직히 길어요. 2월 내일 들어오게 되면은 아마 라디오를 하거나 그냥 간단하게 키고 끌 확률이 있는데 저녁 전입니다. 저녁 전에 그럴 거고요. 점심 이후에서 저녁 사이가 될지 모르고 따로 공지는 안 할게요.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. 발키리 소설을 읽는 거를 킬 수도 있고요. 그거는 유튜브용으로 업로드를 해놓고 갈게요. 예약을. 그리고 그래서 사실상은 이제 18일 수요일부터 저는 아마 휴방을 하고요. 언제 오냐면 1월 8일 날 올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뭘 하는지 어떤 거를 보는지는 레식 방에다가 레식 그 시참방 있잖아요. 거기 디코 서버에 좀 올려서 잡담방이라던가 그런 데서 소통을 좀 할게요. 간단한 동영상도 올리고 그게 공지예요. 그래서 좀 긴 휴방이어서 사실 불안한 것도 좀 있고 감 떨어질지도 모르고 이렇게 쭉 하면은 더 많이 보실 것 같은데 되게 중요한 순간에 일이 이건 되게 오래전부터 잡힌 거여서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갔다 오는 거고 갔다 온 다음에 1월 계획은 새벽반을 할 수도 있겠지만 시간을 좀 규칙적으로 하려고 해요. 그래서 1부, 2부 시간도 정확히 나누고 오후 시간으로 방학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방학 시간에 맞춰가지고 점심 이후에 1시부터 6시를 달릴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 좀 해볼게요. 아직은 제가 그렇게 시도를 해도 되는 스트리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버워치는 아마 간단하게는 계속 할 것 같고요. 1월에 조금 바뀌어지는 제가 그냥 혼자 생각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그거예요. 뭐지? 뭐라고 해야 되지? 아마 다시 보기를 제가 시간 때문에 좀 올려놓는 게 있는데 그 4000시간이 돼야 돼요. 근데 아직 4000시간이 유튜브에서 안 돼서 수익 창출이 안 나거든요. 그게 달성이 되는 즉시 저는 트위치로만 다시 보기를 아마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을까? 다시 보기 말고 유튜브 편집 같은 거를 좀 해서 내년에는 아마 올릴 것 같아. 내년에는 유튜브에 좀 올릴 것도 같고, 시간 같은 거 너무 새벽에 하지 않고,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, 아침도 해보고 점심도 해보고 저녁도 해볼게요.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. 미션 같은 것도 좀 다양하게 받고 좀 더 다양한 게임을 하고, 레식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62렙이잖아요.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무계급? 랭크? 이런 거를 100렙? 저는 제가 생각한 건 100렙이거든요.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많이 배울 거예요. 100렙 정도의 무계급이랑 그리고 랭크를 지나서 그런 걸 좀 공부해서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성장해야 재밌을 것 같으니까 그런 걸 좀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성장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, 만약에 그 사이에 아, 얘 오늘 팔로우 했는데 이 몇 주간 자리를 비워라고 하면은 인연이죠. 저를 보게 되실 분들은 다시 볼 거라고 생각하고, 저는 잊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 보답을 꼭 1월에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 올 거예요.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아직 너무 크지 않은 스트리머이기에 이 기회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무계급은 근데 사실 지금부터여도 갔다 오고 나면 1월이기 때문에 다녀와서 몇 번 해보고 그 다음에 1월에 바로 무계급 해도 될 것 같아요. 배우고 싶은 거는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아서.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하자면 제가 약간 의기소침하거나 조금 쭈뼛쭈뼛하거나 그러면 그냥 으쌰으쌰만 해주시고 장난만 쳐주시면 바로 돌아오거든요. 그것만 부탁해요. 좀 단순해요. 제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소심해요. 엄청나게. 극악의 스트레스를 혼자 받아요. 내가 못한다는 거를. 그러니까 남들은 괜찮다고 하는데 이 내가 진짜 못한다고 생각한 거를 뭔가 이렇게 콕 찔린다 그러면은 아 라는 생각과 함께, 그래서 이거는 스트리머로서 조금 더 취업을 해야 되고 멘탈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이런 것도 다 잘 조정하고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? 11월, 12월은 거의 매일매일 방송을 하면서 너무 행복했고 또 그러면서 잠을 거의 사실 못 잔 것도 사실이에요. 일 같은 경우도 너무 지나치게 몰아치기를 했고 방송 전후에 달려와서 밥 제대로 못 챙겨 먹고 일도 방송 끝나고 이 시간에 하고 아침에 자는 경우도 사실 있었어요. 그런 거를 좀 정리를 하고 1월에 오는 거니까요. 혹시라도 이제 재밌게 봐주셨던 <laughs> 분들에게는 그리고 이제 새벽반이어서 못 보셨던 분들한테는 이걸 다 정리하고 올게요. 그냥 그게 끝이에요. 그래서 좀 길면 긴 시간이 돌아오는 거고 1월 7일, 1월 8일 날 제가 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. 이거 팔로우 해주신 분 누구예요? 감사합니다. 1월 8일 정도에 킬 것 같고요. 라디오를 먼저 할게요. 얘기하고 싶은 게 많아요. 얘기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거의 그리고 또 매일매일 방송을 할 것 같고 평일 하루, 주말 하루 이런 식으로 쉬는 시간도 가질까 싶어. 왜냐하면 편집을 제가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말이 좀 길었죠? 여기까지가 제 공지예요. 그리고 영상은 몇 개 남겨놓을 거니까 그 사이에 유튜브나 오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무민둥절이었습니다. 안녕!